노후에 치매에 걸리기 쉬운 사람들의 생활 습관 5가지. 법정 스님의 법문에서는 건강한 노후를 위한 지혜를 전하십니다. 치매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특히 주의해야 할 생활 패턴을 가진 분들이 계십니다. 미리 알고 조심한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습관들입니다. 그 습관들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만 화면을 톡톡 두 번 눌러주시면 마음이 평안해질 것입니다. 첫째, 혼자서만 지내며 사람들과 대화하지 않는 습관입니다. 사회적 교류가 줄어들면 뇌 활동이 감소하게 됩니다. 정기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책을 읽거나 글을 쓰지 않고 사고 활동을 하지 않는 습관입니다. 지적 활동이 부족하면 인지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꾸준히 읽고 쓰며 생각하는 것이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운동을 전혀 하지 않고 실내에만 머무는 습관입니다. 신체 활동 부족은 뇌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가벼운 산책이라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수면을 제대로 취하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습관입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는 뇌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새로운 시도를 피하고 똑같은 일만 반복하는 습관입니다. 변화 없는 일상은 뇌에 자극을 주지 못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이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뇌도 근육처럼 사용하지 않으면 기능이 약해집니다. 꾸준히 활동하고 자극을 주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거죠.